안녕하세요, 벤더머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생산 관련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생산은 생산 진행 전, 그리고 생산 중, 그리고 제품출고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각 단계마다 영업사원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생산 준비인데요. 공장에서는 생산 준비할 때 보통 원단 출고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원단이 선적되고 담당자가 출고 서류를 전달할 때 이제 정말로 생산이 임박했구나 하고 영업 담당자에게 계속 생산 준비 관련돼서 문의를 메일로 옵니다. 혹은 전화로. 그럴 경우 영업사원들이 준비해야 될 상황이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 견본 샘플입니다. 뭐 OK-PRODUCTION, Pre-production, 뭐 production reference sample 다양하게 부르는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최종 생산을 진행하기에 앞서 카피해야 될 견본 샘플이죠. 그래서 첫 번째 그 견본 샘플. 그 두 번째는 full pattern입니다. 견본 샘플로 만든 패턴인데 보통 소비자들이 사는 거는 다양한 사이즈를 사기 때문에 full size가 나와 있는 패턴을 공장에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작업 지시서라고 해서 샘플이랑 패턴만 있으면 공장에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패턴상에서 이렇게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지 않거든요. 이 부분이 어떤 construction, 어떤 디자인으로 나와야 되는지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적기에는 또 패턴 종이에 좀 상이 부족하고요. 공간이. 그렇기 때문에 작업 지시서라고 부르는 특별한 디자인 관련된 아니면 construction 관련된 그런 지시서를 전달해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마카인데요. 마카는 이제 패턴을 최적의 효율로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배열을 나타낸 파일인데 그거를 보고 공장에서 똑같이 패턴을 놓고 그 다음에 재단을 하죠. 그래서 다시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작업 준비 전에는 첫 번째 견본 샘플, 그리고 두 번째 full size pattern, 세 번째 작업 지시서, 그리고 네 번째 마카가 있으면 이제 공장에서는 실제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bulk라고 부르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생산이 진행되어 있죠. 생산 진행 전에 이제 원부자재 분량이나 뭐 개수를 체크하는데 이제 공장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 해결하고, 왜냐하면 원부자재 발주할 때도 우리가 loss를 넣어서 발주하거든요. 혹시라도 나중에 부족하게 될까봐 이렇게 loss를 넣어서 발주하기 때문에 공장에서 어느 정도 manage를 하고 약간 쓰기가 애매하거나 아니면 부족한 거에 대해서는 이제 call out을 해요. 분량에 대해서 공장에서 확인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영업사원이 뭐 본인 스스로 아니면 윗선과 상의를 해서 쓸 수 있으면 쓸 수 있다, 못 쓰면 그 해당 그 부자재 업체, 원자재 업체 이제 replacement를 요청해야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산이 진행되면 이제 실제로 이제 완성된 완제품이 나오잖아요. 그런 완제품을 본사에 보내달라고 해야 돼요. 보통 인라인 샘플이라고 부르는데, 인라인 샘플을 받아서 실제 우리 최종 견본 샘플과 컨스트럭션과 뭐 칼라나 아니면 전부 다 맞는지, 그리고 스펙은 제대로 나왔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생산 진행 중일 때 영업사원이 크게 체크해야 될 단계고, 마지막으로 출고 전에 준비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 이 부분은 바이어마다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 대표적으로 꼭 필요한 게 이제 fabric test랑 그리고 garment test report예요. 그 fabric은 이 원단이 실제로 이염도 없고 뭐 수축률도 패스가 되고 이런 다양한 그런 항목들이 있는데 그걸 패스했는지에 대한 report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원단으로 만든 이제 garment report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소비자가 이런 옷을 살 때 한 번만 입고 버리나요? 아니죠. 이게 계속 손빨래든 보통 세탁기로 돌리건, 그리고 특수 뭐 좀 민감한 원단에 대해서는 민감한 옷은 또 드라이클리닝 맡기죠. 그렇기 때문에 옷을 계속 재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빨았을 때 이게 원단 수축이 없는지, 그리고 또 뜯어지는 부분이 없는지 그 테스트 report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작업 투입 전 준비해야 될 4가지 사항, 그리고 작업 진행 중에 크게 체크해야 될 2가지 사항, 그리고 마지막에 선적 전에 준비해야 될 2가지 항목, 2가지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제가 업무를 담당하면서 발생했던 특이한 케이스에 대해서 케이스 스터디 개념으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이 다른 저보다 연차가 낮으신 분이나 아니면 신입사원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